네, 선생님께서 일 년 가까이 방송 섭외를 거절하셨다가 이번에 방송 출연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저는 사실 어, 제가 그 무속인이 되고 난 다음 무당이라고 표현하죠. 되게 많은 어떤 사람들을 보게 되잖아요. 근데 음, 요즘에는 이제 시대에 맞게 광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많아졌어요. 늘 이제 매일매일 같은 사람들을 보는 거는 아니지만 어, 저는 스물일곱 살 전까지는 상담을 해주질 않았었어요. 어, 스무 살까지는 나는 어, 엄마 품에 애들이 물론 있어야 되니까 양수 속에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죽은 목숨으로 봤어요, 사실. 그리고 스무 살부터 스물일곱 살까지는 말 그대로 그냥 유치원생 정도? 근데 이 친구들이 점집을 와서 아, 어머, 사회 경험이든 뭐 아무런 그런 게 없이 와가지고 무당들이, 그러니까 저처럼 내 말 한마디로 인해서 그 아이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어요. 말 한마디로 인해서. 근데 이 친구들이 유튜브라는 어떤 방송이나 이런 걸 많이 보고 어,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생겨서 말 그대로 뭐 굿을 많이 했다든가 아니면 신기가 있어서 뭐 누른 굿을 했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피해를 많이 본 친구들이 일단은 많았었고, 그 전까지는 그래도 스물일곱 살까지는 아직은 어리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, 점사를 보지 않았는데 음, 어떠한 계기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스물두 살 정도 이렇게 됐는데 어, 거의 뭐 한 점집을 육십 군데, 칠십 군데 이 정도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거의 뭐 우리가 허주씨였다, 흔히들 사람들이 알고 있는 빙의, 어, 빙의가 됐다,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나쁘게 말하면 반 미쳤다, 뭐 이렇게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, 그 다음에 거기서 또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꼭 그 친구들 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굉장히 많아져서 어, 그걸 보고 가슴 아팠던 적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물론 저도 지금 무업을 하고 있지만 어찌됐든 처음에 무당 이 제작기를 가고 하는 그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. 근데 그걸 잘 지키고 가, 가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사람이기 때문에. 근데 하게 된 계기는 저도 자식을 키우고 있는 엄마이고, 그 다음에 저도 형제들이 있고, 어, 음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안 좋은 일을 많이 이제 방송이나 뭐 어떤 여러 가지 어, 를 보고 거기에서 안 좋은 일로 인해서 왔던 친구들이나 또 어른들도 계셨지만, 아, 진짜 잘못된 부분들이라든가 또 하나 어찌됐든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일이 무업이고 한데 도움을 정말 주고 싶었고, 제가 어, 방송을 이제 하면서 시작하면서 어찌 뭐 제일 큰 부분은 어, 어딜 가서 상담을 하더라도 어떤 부분이나 이런 뭐, 뭐 흔히들 말하면 또 사기라고도 할 수 있고 또 피해보는 일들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어서, 어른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성인이기 때문에 어, 견딜 수도 있고 버틸 수도 있지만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호기심에 어, 이제 상담을 하러 갔다가 아니면 또 뭐 여러 가지 음, 그런 일 때문에 상처받고 아프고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는 음, 그런 상황에 놓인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. 어, 같은 길을 가고 있는 음, 모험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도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었고, 그래서 음, 되도록이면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도 어, 좀 음, 그런 분들이 어찌됐든 많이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어서 제일 큰 이유는 또 그런 부분이고, 또 다른 선생님들이 이 방송을 보고 저한테 뭐 손가락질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나쁜 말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거는 양심적인 부분이라고 정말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내가 하는 게 다 옳고 맞다라고는 뭐 할 수 없잖아요. 제자길 가는 사람들은 다 각자 각자 다르니까. 근데 어, 사람이라는 거죠. 신은 아니라는 거죠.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하겠지만 제일 큰 이유는 음, 상처받고 잘못되고 뭐 말 그대로 온 전 재산을 다 잃은 사람도 있었고, 나중에는 이제 뭐 빙의가 돼서 잘못돼서 오신 분들도 있었고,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방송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어 사실 음 굉장히 많이 지금 조심스럽고 한 부분도 있거든요. 근데 나름대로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든 아니면 또 제가 많이 겪었던 경험담이든 그 다음에 제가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든 한번 많이 알리고 싶어서 그래서 방송을 하게 됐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설명 감사합니다.
네.